배가 고픈 까망이는 소시지 냄새를 참지 못하고 입구까지 나왔습니다. 어미에게 훈련을 받아 사람을 피해 잘 도망가지만 늘 굶주림에 시달리는 새끼들은 먹이 앞에서 흔들리고 마는데요. 똘이 형제와 구조팀의 숨바꼭질은 곧 끝이 날까요? 며칠 전 구조팀의 방문은 잊은 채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는 똘이 형제. 하지만 포획팀은 단단히 준비를 하고 나타났습니다. 어미가 위험하다는 신호를 보내자 황급히 숨는 오 형제. 지난번 실패로 경계가 더욱 심해지자 새끼들을 위한 포획틀이 준비됐습니다. 오늘도 문 앞을 지키는 똘이. 배가 고픈 까망이는 소시지 냄새를 참지 못하고 입구까지 나왔습니다. 어미에게 훈련을 받아 사람을 피해 잘 도망가지만 늘 굶주림에 시달리는 새끼들은 먹이 앞에서 흔들리고 마는데요. 똘이 형제와 구조팀의 숨바꼭질은 곧 끝이 날까요? 서너 시간이 흘러도 인기척이 없자 가장 먼저 나오는 똘이. 뭔가 알고 있다는 듯 포획틀 앞에 떨어진 소시지만 물고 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포획틀 주변으론 다가오지 않는 형제들. 야생 본능이 위험을 감지한 때문일까요? 새끼들은 하루 종일 굶었지만 포획틀 안에 먹이를 먹으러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시간을 끌면 굶주린 새끼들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 구조팀은 힘이 빠진 새끼들을 포획하기 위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가 보이지 않는데요. 뒤처졌던 까망이는 구조팀의 포획망에 가장 먼저 잡혔습니다. 멀리서 지켜보던 어미개는 체념한 얼굴로 조용히 자리를 떠나고 맙니다. 포획에 속도를 붙이는 구조팀. 돌틈에 숨은 새끼들은 도구를 이용해 재빨리 구조합니다.
어? 일단은 그 개 구조하는 거 자체가 얘네가 이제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 사람 뜻대로 안 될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잘, 이것보다 더 걸릴 때도 있어요. 한 달 넘게 걸릴 때도 있고, 한 마리를 위해서.
이렇게 똘이 오형제와 구조팀의 숨바꼭질은 일주일 만에 끝이 났습니다.
아씨.
아이고.
아야야야, 아파 아파 아야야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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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암컷. 아야 아파라. 이게 <laughs> 하고 있어도 안 아픈 건 아니야. 그냥 상처를 안 나게 해줄 뿐.
음. 얘네들이 만약에 이렇게 구조가 안 되면 나중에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죠?
네. 들게 되는 거죠 이제 진짜. 사람을 마주친 적이 없잖아요 얘네는. 진짜 뭐 사람이 제일 못된 거. 지금도 계속 버리고 있을 거예요. 어딘가에서. 어딘가에서 버리고 학대하고 방치하고. 그래서 좀 그냥 마음 따뜻한 사람들만 개를 키웠으면 좋겠어요. 너무 무책임하게 막 키우지 말고 정말로 자기가 키울 수 있을 만큼.
유기견 혹은 들개. 사람의 필요에 따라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제주의 개들. 위협이 된다는 이유로 혹은 불쌍하다며 사람의 방식대로 만든 동물보호소에 보내집니다. 과연 동물보호소로 간 유기견은 행복할까요?
푸들은 그래도 입양을 가요. 근데 최근에 이제 저도 접한 애는 십칠 킬로그램짜리 누렁이. <laughs> 얘네는 입양이 어려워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어, 어떻게 지금 논의 중인데 얘가 지금 동물보호센터에 있거든요. 걔 입양을 못 가면 안락사를 당하는 건데 얘가 학대를 받아서 그 견주가 또 형사처벌을 받았대요. 그래서 소유권 포기하고 글로 들어갔는데 살리려고 형사처벌을 했는데 동물보호센터 가면 그렇게 되니까 그것도 이제 큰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인 인식이 뭐냐면 내 자식이다라는 인식도 필요하지만 품종견, 물론 이제 집안 환경이 그러니까 뭐 그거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지만 품종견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인식도 좀 필요하고.
제주도의 유기견 입양률은 약 십오 퍼센트. 나머지 개들은 안락사로 떠밀리며 제주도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안락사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겐 아름다운 지상낙원이지만 유기동물에게는 죽음의 섬이 되어버린 제주도. 몇 년 전부터 개농장 문제도 심각합니다. 인적 드문 중산간 지역에 끊임없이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 곳은 대부분 식용개를 기르는 개농장입니다. 오물도 제대로 치우지 않은 뜬장 안에서 학대받으며 괴롭게 울부짖는 개들. 제주도에는 약 팔십여 곳의 개농장이 운영 중인데요. 최근 몇 년간 숫자가 가파르게 증가했습니다.
육지에서는 이런 것이 엄격하게 하면서 제도를 점점 강화를 시켜주고 있는데 제주도는 그 법을 강화시키지 않는 데에 행정이 더딘 거에서 그 틈새에 갑자기 불어난 거죠. 도축이 이 안에서 암암리에 이루어지는 것들에 우리가 좀, 좀 더 면밀하게 들여다보고 논의를 할 필요성은 아주 높다고 판단되는 것들이죠.